할렐루야. 3일 동안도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화창한 수요일입니다. 수요 예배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3일 동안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아침마다 새로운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생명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이 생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생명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교회, 우리 교회 공동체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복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 복음의 말씀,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의 마음에 깊이 깊이 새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로마서 10장 9절 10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지난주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예수는 주이시다. 이 복음의 핵심 내용 오늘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성경의 여러 저자들이 공통적으로 선포하는 복음의 핵심, 그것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수는 주이시다. 예수는 큐리오스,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사도들, 그 모든 사람들은 베드로의 고백처럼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라고 믿고 고백했는데 우리가 함께 나누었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상속자다. 상속자. 여러분 기억나시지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상속자이다. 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대리하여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 땅에 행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거에 포커스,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예수님은 주님이시다, 예수님은 주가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선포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주이시다라고 하는 핵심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시는 분이시다 뿐만 아니라 2000년 전뿐만 아니라 지금 이 시간 계속해서 예수님은 주가 되셔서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도 계속해서 행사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가 주이시다. 왜 이것이 복음인가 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왜 예수님이 주가 되시는 게, 왜 이것이 기쁜 소식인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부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우주 만물을 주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이 땅을 통치하고 그 대행하고 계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동안 온 인류를 죄와 사망으로 통치하던 그 사단의 권세, 그 사단의 통치를 꺾고 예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참된 기쁨을 우리가 맛보게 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세우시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사람, 예수의 주 되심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사단의 권세에서 죄와 죽음의 통치에서 벗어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는 주이시다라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예수가 주라고 하는 이 고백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그 주님의 주권적인 통치에 내가 순종할 것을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때 여러분, 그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습니까? 그것은요, 예수의 주권, 예수님의 주 되심에 내가 동의하는 행위이고 주님의 의의 통치, 생명의 통치에 내가 의지할 뿐만 아니라 그분의 주권적인 통치에 순종할 것을 서약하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시길 날마다 주님, 주님만이 나의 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권자가 되십니다. 주님은 나의 주, 왕이 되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주로 고백할 때 또한 우리는 무엇을 행해야 되냐면 그분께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분의 명령에 순종해야 된다. 그분의 명령에 순종해야 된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면 우리는 주님이신 그분의 놀라운 혜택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사탄을 이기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분의 보호를 받고 그분 안에서 참된 평강을 누릴 뿐만 아니라 또 우리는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언제든지 그리고 어디서든지 그분의 이름으로 간청할 수 있다라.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에 간섭해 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을 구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그 도움을 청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또 주님의 도우심을 청할 때 성령으로 오신 주님으로 인해서 어둠의 권세와 싸울 수 있게 됐고 죄와 죽음의 힘에 대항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사도 바울은 핍박 가운데 있었던 빌립보 성도들 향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왜냐하면 성도는 세상의 온갖 시련 가운데 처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주권, 주님 되신 그분의 영역 안에 있는 사람들이기에 우리는 무엇을 받을 수 있어요? 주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 있고 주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를 주로 고백한 성도는 다시 세상을 섬기거나 다시 사탄을 주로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성도가 사탄을 주로 섬긴다, 이런 일들은 없겠지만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사탄은요, 너희가 나를 다시 섬겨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마음을 유혹해서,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마음을 유혹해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나 자신의 뜻을 따라 살도록 유혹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자기 마음대로 행하도록 유혹하고 있는데, 여러분, 주님을 주라고 고백한 성도는 이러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다시 사탄을 섬기거나 다시 세상을 섬겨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심지어 성도는요, 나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앞서서 주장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성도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어떻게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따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경을 보면은요, 예수님이 성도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주권을 행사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성령을 따라 살도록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주권을 행사하시는데 먼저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다스리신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계명이지요. 첫째 되는 계명, 둘째 되는 계명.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이와 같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섬기는 것. 여러분, 우리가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계명에 순종할 때 이것 자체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에요. 주님의 주권. 그래서 성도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방법은 날마다 주님의 말씀, 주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인데, 사탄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찾아와서 유혹하고 우리의 육체의 지혜와 우리의 육체의 능력을 의지하여 살라고 유혹할 때, 심지어 나 스스로 하나님 노릇하라고 유혹할 때 그 유혹을 뿌리치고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만약 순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여러분 그것은요, 주님의 주권이 있어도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것은 참된 믿음이 아니라 거짓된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주여, 주여 하면서 불순종하면 그것은 결코 참된 믿음이 아니다. 참된 믿음은 예수가 주 되심을 인정하고 믿을 뿐만 아니라 순종한다. 말씀에 순종한다. 계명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믿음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과 계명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돼요. 무엇에 순종해야 된다고요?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야 돼요. 이것이 바로 주님의 주권에 순종하는 삶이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보혜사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을 도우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온전한 백성으로 온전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도우시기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무엇보다도 성령님은 예수의 영이기 때문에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은 예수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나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요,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신 중요한 이유, 성도들의 마음속에 마음의 법으로 성령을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하다가 언제 출애굽했죠? 그것이 바로 유월절 날, 유월절에 출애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계명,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의 말씀을 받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오순절 날이에요. 자, 그러니까 유월절 날 출애굽하고 그리고 오순절 날 십계명의 말씀을 받았어요. 여러분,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구원하신 그날이 언제냐면 유월절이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그리고 언제 성령을 주셨어요?
오순절날. 자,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오순절날 십계명의 말씀을 받았다고 하면 신약에서는 오순절날 뭘 받았어요? 오순절날 성령의 법, 성령님을 받았어요. 성령님. 그래서 구약에서는 돌판에 쓰여진 법을 받았다라고 하면 신약에서는요, 성도의 마음판에 새기는 하나님의 법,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1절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으로 살고 또한 성령으로 행하라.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진 성령의 법, 성령님을 따라 행하고 그 성령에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뿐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우리의 마음 안에 계시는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한 자들의 참모습이다. 두 번째로 예수가 주이시다라고 고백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함께 공동체를 이룰 때 우리는 그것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교회. 그런데 이 교회는 무엇인가? 이 교회는 무엇인가? 먼저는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교회는 주님의 일꾼이에요. 주님의 일꾼들이 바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갖고 이 땅을 통치하고 이 땅의 주가 되시지만, 그러나 이 세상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만 행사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패배한 사탄이 아직도 이 땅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우리의 삶에 여전히 어둠의 권세의 유혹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그런데요, 이러한 사탄의 유혹, 어둠의 권세의 유혹 속에서 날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하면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뿐만 아니라 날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인정하는 삶을 살 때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나라의 평화가 임하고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을 더욱 더욱 붙잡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한 성도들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와 평화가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 그 공의와 평화가 이 세상에 실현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인정하는 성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인정하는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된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고백하고 그 주권에 순종하는 성도들의 공동체인 교회는 누구의 일꾼이에요? 주님의 일꾼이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인 교회를 통해 사단의 권세를 계속해서 이겨나가고 그들을 제거해 나갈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사단의 죄와 죽음의 통치로부터 하나님의 의와 그리고 생명의 통치로 회복시키는 일을 바로 교회가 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그래서 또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 주님의 군사인 교회는 사탄과의 싸움에 징집된 공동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인 우리는 영적 싸움을 싸우는 교회, 영적 싸움을 싸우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고, 그래서 선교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전도하고 교회가 선교하는 것은요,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감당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탄의 주권 속에 있는 사람들을 향한 구원의 역사를 누가 이루기 때문에? 교회인 우리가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삶 속에도 어둠의 권세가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을 통해서 그들의 마음속에도 참된 평강과 참된 기쁨으로 회복되어야 하기 때문에. 무엇을 통해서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인 교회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서, 선교를 통해서 이 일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복음은 예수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신 메시아이시다. 이것이 복음이라고 말씀드렸죠. 또 그 복음을 믿으면 우리가 의롭게 되고 그 복음을 믿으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될 뿐만 아니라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또 예수는 주이시다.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타코마연합장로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의 기초를 견고히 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이 구원의 놀라운 역사로 말미암아 천국 위로와 한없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기쁨을 누릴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의 기초 위에 견고한 집을 짓고 승리하는 삶을 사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계속해서 복음이 무엇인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삶의 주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그 주님의 주권에 순종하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주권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참된 믿음이 되게 하시옵소서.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삶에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번 한 주간도 이 복음의 신앙, 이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샬롬.